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에는 차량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부착되어 있어요. 또 그런 차량에 부착되어 있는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어떤 휴대폰 내비를 통해서도 우리가 초행길이라든가 알지 못하는 먼 길을 갈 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렵지 않게 또 그렇게 부담되지 않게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죠. 근데 예전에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냥 차에다가 지도책을 또 몇 권씩 이렇게 갖고 다니기도 하고, 또 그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또 새롭게 생긴 도로 때문에 그 갈림길에서 이렇게 헤맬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러다 보면 또 사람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서 또 목적지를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목적지에 거의 다다랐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 목적지인지 아닌지 또 모르니까 또 이 사람 붙들고 물어보고 저 사람 붙들고 물어보고 그렇게 여러 번거로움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처럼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발달돼 있을 때야, 위성이 발달돼 있을 때야 크게 이제 문제없고 어려움 없이 갈 수가 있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물리적인 길을 갈 때야 그렇지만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을 인도하는 내비게이션이 있습니까? 내비게이션이 없단 말이죠. 그런데 내비게이션이 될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 우리는 내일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처음부터 끝까지 총체적인 삶을 다 파악하고 계시고 있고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죠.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오늘 여섯 번째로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뭐라고 선언하시고 있던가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계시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 여정길에 안내자가 될 수가 있고, 우리가 그 안내자를 따라가면 우리의 인생의 여정길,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영원한 길이시고 생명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여섯 번째 선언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의 본문에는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이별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하루 앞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길을 향해서 가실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제자들을 떠나야 되는 그 마음 가운데 제자들을 내버려 두고 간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셔야만 제자들에게 새로운 진리와 새로운 생명의 길을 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제자들과 이제 무거운 그런 이별의 아픈 장면을 나누고 있는 대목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제자들이 주님이 사라지셨다, 주님이 없으셨다라고 할 때는 완전히 길을 잃어버린 양처럼 그렇게 헤매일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분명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강조하시고 있는 게 있어요. 너희들이 불안하고 너희들이 근심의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 오늘 본문 1절부터 11절까지 보시게 되면 믿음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명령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을 그렇게 강조하시면서 하나님께 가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 떠나야 되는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이 뭔가요? 그 목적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2절, 3절 말씀 보겠습니다. 2절, 3절 말씀. 먼저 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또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에게 아버지의 집은 거처할 곳이 많은데 그렇게 거처할 곳을 제자들에게 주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셔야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거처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가 중요한 관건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아버지의 집이라고 했을 때 이 단어가 이 성경 원어로다가 오이키아라고 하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오이키아. 그리고 거처라고 하는 게 토포스라고 하는 단어로 되어 있어요. 이 거처라고 했을 때 또 집이라고 했을 때 이 단어가 그저 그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장소의 개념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차원에서는 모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집단적 모임.
또한 집이라고 했을 때 그 집이라고 하는 의미가 또 다른 의미로다가 가족이라고 하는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을 미래적인 차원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 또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믿음의 차원에서 미래적인 차원으로 접근하면 이게 천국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미래 차원이 아니라 현실 차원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거는 교회라는 거예요. 가족 공동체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을 주시기 전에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신 다음에 제자들이 곧바로 기도 가운데 모였던 공동체가 뭔가요? 초대교회 예루살렘 공동체라는 거예요. 교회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도 이 안에 내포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게 천국이냐 아니면 교회냐라고 이렇게 뭔가 분리되는 어떤 구별된 모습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교회든지 하나님의 나라든지 동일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가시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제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곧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과 믿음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열어놓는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서 가시는 길이란 말이죠. 근데 이 길에 대해서 너희들도 알 것이라고 했을 때 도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우리가 주님께서 알려주시지도 않은 길, 우리 주님께서 한 번도 우리들에게 이렇다 할 설명도 없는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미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다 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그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어떤 길인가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십자가 죽음의 길입니다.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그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길을 주시기 위해서 가시는 것이고 그 길을 통해서 어떤 길이 열려지는 겁니까? 천국을 향해서 천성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또 그 길을 향해서 어떤 일이 열려지는 건가요? 교회가 세워지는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도마가 갑자기 아니 우리와 같이 함께 하시던 예수님께서 그 길을 주신다고 하고 그 길을 안다고 하는데 전혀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오늘 도마가 물어봤을 때 5절과 같은 말씀을 6절과 같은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14장이라고 하는 장은요, 13장부터 쭉 진행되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의 한 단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음을 예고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머지않아 바로 내일이면 예수님께서는 체포당하여 십자가에 처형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오늘 체포당하여 내일 죽는 거죠. 그러니까 기가 막힐 노릇인 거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죽음을 염두에 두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겠습니까? 죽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제자들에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예수님이 죽는다라고 하는 건 지도자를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신들의 삶의 목적과 수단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에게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머지않아서 이제 체포되어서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을 몇 번에 걸쳐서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는 거예요. 동상이몽인 거죠. 같이 미래를 꿈꾸고 같이 미래를 소망하더라도 그 미래를 바라보는 방향이 틀려버리는 거예요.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어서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는 거고 교회를 주신다라고 하시는 건데 제자들은 뭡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의 결핍을 채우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의 목적과 계획을 성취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길이 다른 거예요. 그저 이 세상 가운데 뭔가 이룩할 수 있는 것을 제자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바라봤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만 쫓아가면 이 세상 가운데 모든 현세적인 삶을 풍족하게 누릴 수 있을 것이야 라고 제자들은 생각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것은 현세적인 삶이 아니라 내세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미래의 비전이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 땅에 있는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비전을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다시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알았고 나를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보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7절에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이번에 또 다시 빌립이 뭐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까? 자, 8절 말씀 보시면 빌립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뭔가 눈에 확연하게 보이는 육체덩어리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건 뭡니까? 아니, 너네들하고 내가 한솥밥을 먹은 지가 3년이나 되었고 나를 봤는데 내 안에 계시는 아버지를 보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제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까? 현세적으로 자기가 꿈꾸고 목표하는 것을 이룩시켜 주실 수 있는, 성취시켜 주실 수 있는 지도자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보일 리가 만무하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어떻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까? 아버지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공생애 사역도 내 스스로가 어떻게 독자적으로 했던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호흡하시면서 내 안에 계시면서 아버지의 일을 자신이 감당했을 뿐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자들의 삶이 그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펼쳐 가실 때 제자들의 삶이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냥 사람 병이나 고치고 있고 또 필요한 부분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먹을 것이나 해결해주고 있는, 또 여러 가지 삶 속에서 죽음을 통해서 또 새로운 여러 가지 꿈을 꾸게 하실 수 있는 분으로다가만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나사로를 치료하는 걸 봤잖아요. 나사로를 회복시키는 걸 봤잖아요. 그죠? 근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은 그렇게 죽은 자도 살리시네라가 아니라 우리가 지난번 말씀 떠올려 보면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맥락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과연 우리는 어떤 분으로 알아야 되는가? 어떤 분으로 알아야 됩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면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평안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진정한 샬롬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폐가 다 없어갖고 망가진 폐에 겨우 기계를 부착해서 호흡도 겨우겨우 하루하루 연명하시는 분이 근심 걱정 없이 그 평안 가운데 아버지께서 알아서 해주십니다. 아버지께서 알아서 해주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건 뭐예요? 그분을 그 자신의 인생의 여정길 가운데 최고 주권자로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 주권자가 자신의 인생을 알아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하루아침에 내일이 될지 오늘이 될지 그렇게 정말 생명이 어떻게 그냥 황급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주님을 고백하면서 평안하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당장 지도자가 없거든요. 당장 지도자가 사라질 판국이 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근심 걱정 가운데 휩싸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다만 예수님을 믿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던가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 함께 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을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 대해서 삶으로 고스란히 받아들여서 삶으로 고백했던 믿음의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잖아요. 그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헐벗고 굶주리고 매맞고 체포당해서 고문당하고 옥에 갇히고 죽음의 고비고비를 고비고비를 넘기면서 뭐라고 고백을 했습니까? 내가 이러다가 죽으면 우리 주님의 품에 안겨서 좋고, 만약에 주님께서 이런 이 지경인데도 불구하고 살려주시면 또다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서 좋고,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살든지 죽든지 주께서 영광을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그가 삶으로 고백을 했잖아요. 그죠? 자신 안에 누가 계시다는 거예요? 자신 안에 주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또한 주님 안에 누가 있다는 겁니까? 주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사도 바울이 있고 바울 안에 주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이런 영적 신비의 고백을 그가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땅 가운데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때 또 성령을 받았던 제자들이 그런 고백을 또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길이라고 하는 걸 제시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신 길 가운데 만나셔야 돼요. 예수님과 상관없는 길을 가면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을 우리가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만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여정길 가운데 필요 충분 조건의 도구로다가 자꾸만 예수님을 전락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예수님의 이름이 주술이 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뭐가 될 수가 있습니까? 뭔가 내 필요 조건부를 이룰 수 있는 주문이 될 수가 있다고요. 누구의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따라오기를 원하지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성경의 원리하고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어떤 식으로 예수님을 바라봅니까? 예수님 나를 따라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의 필요 조건부의 기도 제목들을 들어 응답해 주셔야 된다는 거야. 아니, 누가 주인인데, 누가 주권자인데 주객이 전도가 되고 있어요. 제자들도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안에 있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뭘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건 진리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 죽음의 길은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고, 그저 내가 원하는 해답, 내가 원하는 해결의 그 실마리는 뭡니까? 이 땅 가운데 있는 삶의 문제, 이 땅 가운데 필요 충분 조건만 우리 주님께 구하고 찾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얼마만큼 기도하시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사모하시고 있습니까? 천성길을 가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우리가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그 길을 우리가 주시하면서 가시고 있습니까? 그 길을 가는 길 가운데 그 길목에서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물론 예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해결사의 모든 것들을 다 갖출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풀어가고 삶의 문제의 해답을 찾을 때도 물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은혜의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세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인생 코스가 어디 있습니까? 인생 코스는 이제 천성길을 향해서 가는 길인데 그 길을 가는 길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알아야만 그 길을 갈 수가 있어요. 그 십자가를 알아야만 그 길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고 그 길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를 모르고서요, 천국이 아무리 아무리 근사하게 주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사모함이 없어요. 아니, 천국은 그냥 죽어서 가는 것. 그렇게밖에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죠? 우리의 필요한 충분 조건, 필요 조건들을 채워주시기 위해 오신 것도 것이지만 그건 아주 극히 일부분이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찾을 수 있는 그 찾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 그 거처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을 주님께서 찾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 그것은 천국길을 가는 길인 거예요. 자꾸만 예배당 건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교제를 통해서 이 교제 가운데 누가 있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교제 공동체를 떠나서는 구원의 길이 없어요. 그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여호와 증인들. 하나님만 알면 되지 뭘 교회가 필요하느냐, 건물로서 교회 필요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필요해서 교회라고 하는 건물을 지어놓고 여기서 우리가 모이는 거지, 이 건물 자체가 교회의 본질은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누가 지금 박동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의 심장 가운데는 예수님께서 박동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내 이 혈관 속에 흐르는 건 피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이 흐른다고요. 사랑하는 성도들, 교회 공동체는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자신의 정체성에서 말씀하시고 있지만 결국 그 정체성을 뭘로 주신다는 거예요? 교회로 주신다는 것이고, 교회를 통해서 천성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주신다는 건데, 그 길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고 또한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만나는 것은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공동체, 우리 주님께서 영이 흐르고 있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어떤 우리 생업을 통해서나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근데 뭐가 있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연합된 소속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겠습니까? 그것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만나는데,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천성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놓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십자가 죽음의 길을 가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성소의 휘장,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얘기하세요. 그죠? 근데 히브리서 기록자가 그 성소의 휘장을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성소의 휘장은 곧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그죠? 그런데 성소의 휘장이 있는 한 하나님께로 감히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것, 몸이 찢어졌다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 갈기갈기 찢겨 죽음의 길을 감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가기까지 그 과도기적인 그 길은, 길에서의 그 골목길을 누가 주신 겁니까? 예수님께서 교회라고 하는 길을 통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가 바로 예수님이 호흡하고 있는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만이 천성길을 향해서, 천국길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우리 주님을 떠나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고 천성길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교회 가운데 호흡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만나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